숏 더플에다가 크로스백 하나 매주고 그 다음에 데님 팬츠에다가 제가 볼 때는 닥터 마틴 같거든요. 근데 뭐 비슷한 제품일 수도 있고. 요거 바지 핏이랑 요거 신발 잘 뺐네. 뭘 잘 뺐냐면은 바지랑 이 신발이랑 맞닿는 부분, 이런 롤업 같은 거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. 어떤 바지에는 어떤 식으로 롤업을 하고 어떤 정도 기장을 떨구는 거. 근데 잘 떨궜어, 기장을. 잘 떨궈가지고 이거 괜찮은 것 같고. 아, 감성. <laughs> 깃털 반지. 노스웍스인가요? 와, 깨알 같네. 날아가겠어. 깃털 반지에다가 제가 예언한 거죠. 쪽집게 한 거죠. 2018년도에 개파카 유행할 것이다. 근데 이런 야상 초이스한 거 좋습니다. 근데 진짜 아쉬운 건 뭐냐면은 일부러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톤이 너무 칙칙해요. 뭐 칙칙하다 그러면 좀 웃긴데 칙칙하면 칙칙한 대로 멋있어야 되거든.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그린 컬러에다가 계속 이 카키를 매치하니까 이건 솔직히 저 잘 모르겠어요. 뭐 모범적인 거는 뭐 요 색깔 맞춰서 네이비로 갔다던가, 아니면 포인트 주기 위해서 머스타드나 뭐 아이보리로 가도 어차피 목도리는 좀 포인트로 많이 하거든요. 톤에 어긋나도. 근데 이것도 핏을 워낙 잘 빼셔서 동네 불황자 같이 잘 입으셨습니다.
스타일 가이드.
이건 잘 모르겠어. 이건 잘 모르겠어. 뭐 때문에 잘 모르겠냐면은 이게 뭐냐면 좀 짬뽕이야. 그러니까 후드 집업에다가 이중 지퍼라 가지고 이렇게 뭐 셔츠를 포인트한 건 좋은데 저는 이 플라넬 셔츠랑 원래 이렇게 후드랑 이렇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뭐 깔끔하기는 한데 살짝 배달부 같기도 하고. 근데 이랬는데 막 머리가 빡빡하게 좀 혁오 느낌이다. 그러면 좀 틀렸을 것 같아. 이거는 몽벨로 반팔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. 근데 보통은 여기다가 어떤 거냐면 이런 후드 반집업을 넣어요. 얇은 거. 아니면 후드 티나. 그래가지고 이걸 한 사이즈 up 해가지고 요걸 입는 코디를 많이 하거든. 근데 어린 친구들이 보면은 이러지. 저 병신은 뭐지? <laughs> 아, 근데 저는 좋아요.
스타일 가이드.
저는 몽벨 이게 뭐야 이 아우터 되게 좋아하거든. 근데 진짜 어린이들 있잖아. 급식들. 그런 애들 보면은 할아버지인가? 진짜 이래.